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레인보우 프렌즈 2인데요. 아, 레인보우 프렌즈 1에서 탈출했나 했더니 2가 기다리고 있네, 주황. 우와, 그럼 또 귀여운 블루 볼 수 있는 거야, 파랑. 난 블루도 그린도 무서운데 초록초록. 라라, 어디 있어, 노랑? 찾으러 왔어, 노랑. 힝, 무서워, 하늘. 노랑이랑 하늘이 목소리야, 보랑. 뭐야, 아, 우리 찾으러 왔다가 지금 레인보우 친구들한테 쫓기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럼 큰일이지, 주황. 아, 빨리 가보자, 얘들아. 하늘아, 언니가 갈게, 기다려, 파랑. 가자, 얘들아. 아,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아, 그냥 잠만 말고 달려, 주황. 무슨 소리가 들려, 보랑. 저기 앞에 뭐가 있다. 뭐야? 이분은 누구시지? 할아버지, 박사님? 폭파된 무한도치? 아, 하는 운전이 수상한데 도둑 아니야, 주황. 저기, 뭐야? 깜짝이야. 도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죠? 괴물이라고요. <laughs> 아, 괴물이라니 분명 당신의 상상일 거예요. 아, 그나저나 여기 모두들 내가 SOS 조명을 찾는 것을 도와주지 않을래요. 모든 놀이공원에 하나가 있어요. 네? SOS 조명이요? 아, 이건 또 뭐야, 주황? 뭐지, 초록초록? 레드야, 보랑. 빨강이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주황? 뭐야, 리모컨 뭐 버튼 누른데? 야, 하지마! 하지마! 까꾸, 블루랑 그린이야, 파랑. 뭐야, 아, 우리 잡겠다고 지금 블루랑 그린 푸른 거야? 뭐야, 뭐라는 거야? 재밌을 거예요? 재밌겠다, 파랑. 다른 사람들을 데리러 간다고? 이제 시작인가 봐, 보랑. 아, 뭐야, 여기 뭐야? 뭐야? 그 박사님 어디 가셨어? 뭐야, 우리 들어온 입구도 없는데 이거 우리 어떻게 들어온 거야, 여기 철조망? 아, 맞다. 그나저나 노랑이랑 하늘이도 찾아야 되지. 이렇게 나타나면 박스 빨리 쓰는 연습도 하고. 잠깐, 출발하기 전에 좀 몸 좀 풀고. 둘, 둘. 아, 빨리 가자, 주황. 아, 미안해. 사실 좀 무서워서. <laughs> 아, 가자. 야, 이건 뭐야? 노랑아! 라라, 걱정돼서 찾으러 왔는데 여기 괴물들이 있어, 노랑.
하늘이는 어디 있어, 파랑? 그게 하늘이랑 흩어져 버렸어, 노랑.
하늘이도 빨리 찾아야겠다. 아, 그나저나 무슨 전구를 찾으라는데? 어? 아, 이렇게 생긴 전구를 찾으라는데 여기 하나 있다. 이거 맞지? 찾았다. 예.
아, 빨리 전구도 찾고 하늘이도 찾아, 주황.
이건 뭐야? 이거 바뀐가 본데? 이거 어디다 갖다 놔? 이거 뭐지? 어, 저기 또 있다. 잠깐만. 오, 뭐야? 아, 여기에다가 전구 찾으면 가져다 놓는 건가 봐. 주변에 전구가 많아, 초록초록. 아, 우리 주변에 있는 거 먼저 빨리 다 갖다 놓자. 예. 어, 근데 25개나 찾아야 돼? 어, 여기도 하나 있다. 예. 이건 뭐야? 근데 응급의료센터인가?
놀이공원은 응급시설인가, 주황?
그런가? 어, 저거 봐. 블루 관람차야. 와, 여기는 초록이 응급시설이고 저긴 오렌지도 있어. 초록이는 나야, 초록초록. 아, 맞다. 쟨 그린이지? <laughs> 어, 뭐야? 저 뭐야? 그린이 가운데서 공연하고 있는데 블루도 있어.
아, 퍼레이드 중인가 보네, 주황.
아, 우선 이거 갖다 놓자. 그래도 꽤 순조로운 것 같은데? 아, 우리 이번에 이쪽으로 가자. 저쪽에 그린이 춤추고 있으니까. 어, 저기 또 있다. 가자, 가자. 아직까진 괜찮은데, 보랑? 어, 저기 또 있다. 아, 그러니까 꽤 괜찮은데? 뭐, 이건 뭐야? 뭐 되는데? 오, 잠깐, 오, 짚라인이잖아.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타면 밑에 애들 뭐, 어, 잠깐, 이 초록이. 초록이는 나라니까 초록초록. 아, 맞다, 그린. 예. 아, 맞다, 그린은 박스 써도 소용이 없잖아. 이거 뭐 어떡해. 오, 이거 문 있다, 문 있다. 아, 여기로 도망가자. 야!
아, 짚라인 타면 밑에 상황을 확인할 수 있네, 주황.
어, 여기 또 있다. 예, 잠깐만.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이쪽에 바로 있나 본데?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소리 들리는 거잖아. 빨리 나가자. 여긴 또 뭐야? 조심히 가자, 보랑. 아, 박스를 못 먹겠어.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또 어디야? 어, 뭐야? 저 의자 뭐야? 벗어, 벗어, 벗어. 박스 벗어. 이제 없어져. 아, 먹어, 먹어, 먹어. 이건 뭐야? 이 블루 왕자리야 뭐야? 이 뭐야? 예, 자,
오하하, 내가 왕이다. <laughs> 잘 어울린다, 파랑. 아, 뭐 하는 거야, 주황?
아, 미안, 미안. <laughs> 빨리 가자. 예. 이건 또 뭐야? 이건 뭐야? 이쪽은 없는 것 같아, 노랑. 응, 이쪽엔 없는 것 같아. 이건 뭐야? 인공 시냇물을 만들어놨나 봐. 아, 놀이공원 잘 만들긴 잘 만들었네. 어, 여기 있다. 예. 에. 저쪽에 많이 있어, 초록초록. 응, 어디? 아, 어, 진짜 여기 많이 있다. 유후, 예, 예. 저기도, 저기도, 예. 어, 잠깐만. 어, 저기 하늘이 아니야? 하늘아!
여기 있었구나, 파랑. 언니 보고 싶었어,
됐어, 됐어. 하늘아, 걱정하지 마. 이제 우리가 있으니까. 이제 우리 전구만 찾으면 돼. 저기 있다, 전구 있다.
오구구, 하늘이 잘 견뎠어요, 주황.
근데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방방 같은데? 예, 이거 뭐야? 이거 트램폴린인가 봐. 이건 뭐야? 여기도 숨는 곳인가?
괜히 이런 게 있을 리 없어, 보랑. 잘 기억해두자, 보랑.
그러자. 이건 또 뭐야? 저기 전구 또 있다, 또 있다.
우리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노랑.
맞아, 맞아. 저기 되게 많은데? 다리 밑에 많아. 잠깐만, 우리 너무 많이 들고 있으니까 갖다 놓고 와야 될 것 같아. 이쪽으로 돌아가 보자.
그래도 많이 찾았네, 주황.
오, 뭐야, 뭐야. 오, 오, 블루한테 걸렸어, 걸렸어. 잠깐, 잠깐, 저기, 여기 박스 샀어, 박스 샀어.
<laughs> 블루야, 안녕, 파랑. 아, 들키겠어, 조용히, 주황.
어우, 심장 떨어질 뻔했네. 같이. 가서, 가서, 가서. 됐어, 됐어. 빨리 가자. 아, 근데 그린이랑 블루밖에 없는 건가?
예. 아니야, 노랑. 노란색 옐로우 괴물도 있었어, 노랑.
옐로우?
아, 옐로우는 또 누구야, 주황?
새로운 녀석이 추가됐나봐, 보랑. 아, 뭐야. 또 새로운 괴물까지 추가된 거야? 여긴 또 뭐야? 레인보우 레이서? 저기 노란 색깔 또 있다. 전구, 전구. 예. 아, 여기도 들어가 보자. 예. 뭐야? 오,
아, 우리 라랑이들을 위한 레이스 하는 곳이네, 주황.
우리들 색깔이야, 초록초록.
아, 근데 빨강이만 없네. 빨강이 바쁜가?
아, 레드가 빨강이 아니냐고, 주황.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이 차 타고 혹시 나갈 수 있나? 한번 나가보자. 예. 아이, 잘못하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이, 이거 안 나가지나 봐. 아이, 그냥 내려, 내려, 내려. 예.
빨리 전구 찾고 탈출하자, 하늘.
알았어, 알았어. 이건 뭐야? 아, 전구인 줄 알았네. 헬멧이잖아. 아이, 가자, 가자. 우리 지금 전구 하나 갖고 있으니까 이제 10개 찾으면 돼, 보랑. 아직도 10개나 더 찾아야 돼? 아, 저기 있다, 저기, 잠깐, 잠깐. 없죠, 없죠, 없죠. 조심, 조심, 조심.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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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됐어, 됐어, 됐어. 또 있다, 또 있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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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됐어, 됐어. 저쪽으로 또 가보자. 저쪽으로 또 조심, 조심. 아, 오!
까꿍. 무서워, 하늘.
괜찮아, 파랑. 저기 노란 색깔 전구야, 파랑.
나도 봤어, 나도 봤어. 아, 잠깐만, 그 전에 이건 뭐야? 놀이기구인가 본데? 아, 올라탔다, 탔다. 나 앉았어.
아, 지금 놀이기구 탈 때냐고, 주황.
아, 그래도 놀이공원 왔는데 한 번씩 다 타봐야지. 뭐야, 시간초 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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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나 봐. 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거 타면 밑에 상황 다 볼 수 있네. 블루 저기 있다. 오.
짚라인도 그렇고 이 놀이기구도 타면 내 상황을 볼 수 있네, 노랑.
다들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 저거 이제 먹으러 가자. 노란색 전구야, 기다려라. 예, 됐다, 됐다, 됐다. 얘는 또 뭐야? 오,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됐어, 됐어, 빨리 찾아, 찾아, 찾아. 여기 뭐야? 이쪽으로 가는 통로가 있는데? 예, 한번 가보자. 얘는 또 뭐지? 사다리 있어. 뭐야, 이 위에 있나봐, 위에 있나봐. 오,
소리가 나면 주변에 있다는 거니까 주황 조심하자 주황.
응, 응. 우리 박스 쓰고 움직이자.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아, 올라가자. 예, 예, 예. 여긴 어디야? 뭐야? 아, 여기 처음 부분이네. 여기 지름길이야, 지름길. 갖다 놓자. 예.
아직 6개 더 찾아야 돼 파랑.
아, 6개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이 뿅뿅 소리. 초록이다, 도망쳐! 초록이는 나라니까, 초록초록.
초록이 네 색깔이니까 쟤 좀 어떻게 해봐 주황.
저기 또 있다. 이쪽으로 떨어지면 될 것 같아. 야! 오호, 하나 발견. 예. 그러고 보니까 안 가본 곳이 있어, 보랑. 바로 저기야, 보랑. 아, 여기 보라색으로 돼 있는데? 잠깐만, 여긴 뭐야? 오렌지 굴코스터? 이건 뭐야? 잠깐, 박스다, 박스다. 여기 블루 소리야, 블루 소리. 뭐야? 오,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근데 앞에 있는 거, 이거 뭐야?
우와, 또 내 색깔이다 파랑.
아, 뭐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들어가죠? 이거 뭐야, 이거? 이 박스 쓰자, 잠깐만. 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저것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예, 예. 됐어, 됐어, 됐어. 아, 또 찾았어, 또 찾았어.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야, 오, 저기 초록이 또 춤추러 왔다.
아, 이쯤 되면 쟤는 초록이 동생 아니냐고 주황.
빨리 가자, 가자. 이쪽으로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아까 퍼플 은신처라는데?
여긴 퍼플의 집인가 봐 파랑.
여기 하나 있다. 야, 야, 보랑아, 너네 집이래. 잠깐, 잠깐, 여기 버스. 아, 여긴 또 뭐야? 안개가 낀 거야, 뭐야? 한번 가보자. 오, 이거 무슨 소리야, 무슨, 저 올라가, 올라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까꿍. 아, 보랑이가 손만 내밀고 있어 주황.
보랑이는 나거든, 보랑. 조심, 조심. 노란색 전구 저기 있다. 잠깐, 잠깐. 여기 올라가, 올라가. 아, 이 뿅뿅 소리도 뭐야, 이거 초록이잖아. 예. 아, 위에 있는 건가?
아주 초록이 보랑이 난리 났네 주황.
갔나봐. 달려, 달려, 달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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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오! 와, 잡히는 줄 알았다. 여기 또 없나? 에. 저기 노란색 전구야, 초록초록. 아, 왜 이렇게 멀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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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보랑이 너 동생이 손 뻗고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주황.
오. 아이, 그만해. 아, 지금이야. 가자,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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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다행이다. 오, 오, 오. 또 타이밍 봐서 저 입구 쪽으로 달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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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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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오, 쭉쭉쭉쭉쭉. 오, 오.
다 찾았어 파랑.
잘했어, 노랑.
예, 갖다 놓자, 갖다 놓자. 예, 아, 이게 SOS 조명인가 봐.
해냈어, 파랑.
뭐야? 박사님 어디 계셨어요?
이봐, 너희들 중 누구라도 들었나요? 아, 무슨 말이야, 주황? 오, 잠깐. 아, 정말 SOS 조명이 있었나요? 와, 잘 찾았나봐요.
탈출하고 싶어요, 하늘.
아, 박사님 저기 좀 보세요. 저기 저렇게 괴물이 돌아다니고 있다니까요.
오, 저것은 블루 아니야? 오, 이런. 여기 오는 건 실수였어요. 빨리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 해요.
저희도 탈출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쩌면 이게 우릴 여기서 탈출시키는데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
아, 저건 또 뭐야, 주황? 아, 어? 저거 노랑이 발 아니야? 아, 노랑아!
나 아니야, 노랑. 내가 말한 옐로우가 쟤야, 노랑.
누가 나타나기로 결정했는지 보라고?
그가 무대를 공포에 떨게 된 것에 놀랐다는데, 주황.
아, 저게 무슨 말이야? 뭐야, 시작됐어. 이거 뭐 가스통 같은 거 모아야 되나 봐. 아, 저 바로 있다.
이번에는 가스통 15개를 모아야 되나봐, 파랑. 15개면 너무 많잖아, 하늘.
걱정하지 마, 하늘아. 내가 순식간에 모아볼게. 예, 벌써 3개 모았고. 네, 저쪽으로 가보자. 저기 또 있다.
빨리 가자, 주황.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뭐야? 오, 불러, 불러, 불러. 나 걸린 것 같아. 느낌 붙었어. 도망가, 도망가. 저쪽으로. 저 방방, 방방, 트램폴린으로. 들어가, 들어가. 큰일 날 뻔했네. 아, 그나저나 나 아까 옐로우 잠깐 본 것 같은데. 우선 조심히 나가자. 이쪽으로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조심하자, 초록초록.
<laughs> 스릴 넘친다, 파랑.
파랑이는 긍정적이라 그런지 강심장이라니까, 주황.
아, 그러니까 말이야. 잠깐만, 저거 먹고. 저거 뭐야? 뭐야, 제가 옐로우야? 뭐야? 지금 날개짓 하는데 뭐야? 뭐야? 박스에서 박스. 와, 나 이 녀석 이거 와! 와, 잡혔어, 나 어떡해? 와, 와, 뭐 하는 거야? 야, 나 내려줘. 야, 나 이거 놓으라고. 와, 나 어떡해?
아, 착륙할 안전한 장소를 찾아 점프해야 되나봐, 주황.
안전한 장소? 안전한 장소 어디? 여기 방방, 방방. 야! 진짜 심장 떨어질 뻔했네. 저 뭐야?
그래도 다행이야, 보랑.
아, 정신 바짝 차려서 살았네, 주황.
긴장을 늦출 수가 없네. 이게 무슨 소리야? 뭐야, 뭐야, 쟤 날아갔는데? 뭐야, 뭐야, 숨어, 숨어. 들킬까봐 겁나네, 진짜.
아, 노랑이 네 친구 대단하네, 주황.
아니야, 노랑.
저기가 노랑이 둥지인가 봐. 잡히면 원래 저기로 데리고 가나 보다.
우선 이거 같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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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잖아, 블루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 못 잡지, 못 잡지.
우리 잡아 파라 파라. 아, 둘이 뭐 하는 거야, 주황? 아, 이왕 하는 거 재밌게 해야지. <laughs> 위험하니까 박스 쓰자. 아, 뭐가 무섭다고 계속 박스를 써, 주황. 오, 봐봐, 봐봐. 와, 나 박스 안 썼으면 노랑이한테 걸렸잖아, 지금.
잘했어, 초록초록. 계속 노랑이라니까 나 말하는 것 같다, 노랑.
아, 너가 노란색 요정이고 쟨 너의 색깔이니까, 주황. 어쩔 수 없잖아, 주황.
애들아, 애들아, 그건 그렇고 다 모았어. 예. 아, 뭐지? 아, 저걸로 저 문을 부시려고 하나 봐. 잘 되길 바란다고? 아, 제발. 하나, 둘, 셋! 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주황!
뭐야, 박사님! 박사님, 어떡해? 박사님, 설마 죽은 건 아니겠... 오, 다행이다.
아, 그나저나 저긴 어떻게 올라가신 거야, 주황?
내가 어떻게 여기 올라왔지?
엥, 이게 뭐야, 하늘.
박사님을 어떻게 구하지, 보랑? 그러니까, 뭐야. 좋아요, 다시 해봅시다. 아, 뭘 다시 해봐, 지금. 아, 빨리 박사님 안 내려놔? 뭐야.
아, 방금 개봉한 모든 표정을 모아서 노인을 살려주라는데, 주황.
아, 그 문 부셔지면서 튀어나온 거? 뭐야? 에? 이번엔 타이머가 있다고? 뭐야, 저거? 저 뭐, 폭탄이야, 뭐야? 끔찍해, 노랑. 아, 뭐야. 바로 하나 찾았어. 이거 말하는 거잖아. 예.
아, 퐁퐁퐁 이상한 소리를 내네, 주황.
아, 뭐야, 꼭 퐁퐁퐁 8,000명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 <laughs> 아, 뭐로 가자. 저기 또 있다. 따따따따따따따. 됐어, 갖다 놨어. 따따따따따. 예. 여기 또. 예, 따따따따. 이쪽으로 가자. 따따.
쟤네도 귀엽게 생겼다, 파랑. 아, 귀여우면 너가 가져오지 그래, 주황.
따따따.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깐, 잠깐, 잠깐. 써. 오, 깜짝이야. 아, 블루랑 노랑이랑 같이 잘 다니는 것 같아.
엥, 폭탄이 올라가고 있어, 하늘.
빨리 저 퐁퐁퐁 머리 찾아야 돼. 아, 이쪽에, 여기 있다. 여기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있어. 한 번에 가져가자. 예, 짝짝짝짝. 뭐야? 왜 안 집어져? 한 번에 하나씩이야? 아, 진짜 번거롭네. 거기 있어.
빨리 갖다 놓자, 노랑.
야, 빨리 다시 가지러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야, 아, 다시 갖다 놓자. 야, 따. 힘들어.
<laughs> 운동도 되고 좋은데, 파랑.
그래, 극한의 운동이다. 아, 이거 왜 안 집어져? 박스 쓰면, 뭐야, 박스 쓰면 잡아지지도 않아? 아, 뭐야, 이거.
아, 한 번에 하나씩밖에 안 되고 박스도 쓰면 안 되니 힘드네, 주황.
아, 그러니까 말이야. 이쪽으로 올라가. 오, 뭐야, 뭐야, 노랑이, 노랑이. 박스다, 박스다. 오, 너 어떡해, 저거 놓쳤어, 어떡해. 아, 막 굴러가, 어떡해, 어떡해. 야, 너 얌전히 있어. 굴러가면 안 돼. 아, 노랑이 빨리 지나가라. 지나가, 지나가.
가만히 있자, 초록초록.
아, 왜 또 저기서 멈춰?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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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됐어, 됐어, 됐어. 간다, 간다. 오, 뭐야. 여기 하나 또 있어, 또 있어. 얘 굴러왔어, 굴러왔어. 어디서 굴러왔어?
갖다 놓자, 파랑.
아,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초록이, 초록이, 오, 초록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오,
저기 밑에 통로로 가자, 보랑.
응, 가자, 가자, 가자. 따따따따따따. 오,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오, 오, 얘 갖다 놓고, 갖다 놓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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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가지러 간다. 다시 가지러 가자. 뭐야, 뭐야, 초록이를 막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길로, 다른 길로, 이쪽으로 가자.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오, 노랑이 있는데, 이거 뭐야? 노랑이 있는데 괜찮은데? 반응이 없어. 여기 있으면 못 잡나 봐. 초록이도 왔어, 초록이. 아, 여기 있으면 못 잡네. 아, 여기 꿀자리네. <laughs> 이제 2개 남았대, 초록초록. 빨리 찾으러 가자, 초록초록.
가자, 파랑.
됐다, 됐다, 갖다 놓고 오자. 이제 하나 저기 있는데? 됐다. 오, 뭐, 이거. 오, 노랑이한테 걸렸어, 걸렸어. 오, 안 돼, 안 돼. 느낌이 들었어. 도망가, 도망가. 아, 뛰어, 뛰어.
저 밑으로 숨어, 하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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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무서워, 무서워. 박스 가졌어. 예. 아, 오, 오, 오. 우와, 잡힐 뻔했다.
근데 쟨 잡혀도 상관없지 않나, 주황?
아이, 그래도 여기 있다. 마지막 하나야. 가자, 가자. 예, 가자, 가자, 가자. 야! 아, 박사님 구했다. 뭐야, 모두 잘했어요?
아, 레드 너 비겁하게 뒤에 있지 말고 나와서 한판부터 주황.
진정해, 초록초록. 박사님 내려왔다. 아, 그래도 박사님 구해서 다행이야. 박사님, 괜찮으세요? 저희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전 괜찮아요. 시간 낭비할 일이 없죠. 저 탈출 계획은 실패했지만 탈출 방법은 하나 더 있어요.
그 방법이 뭔데요?
주황색 롤러코스터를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이 근처에서 케이크를 찾을 수만 있다면 그는 케이크 한 조각을 위해 무엇이든 할 거예요.
아, 제가 케이크를 좋아하나 봐.
그럼 케이크를 찾는 건가, 노랑?
이건 뭐야? 무당벌레? 레이디버그? 뭐야, 쟤 뭐야? 쟤 민트 하늘색 저 뭐야 저거?
아, 쟨 또 뭐야, 주황?
새로운 친구다, 파랑.
시안? 뭐라는 거야? 그녀가 왜 이 벌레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지 궁금하다고? 그녀? 여자야? 시작했다. 아, 이번엔 슈가팩을 모으라는데? 케이크 만들 때 필요한 걸 찾나 봐. 아, 여기 있다.
야, 하늘아, 방금 그 친구는 너 색깔이랑 비슷한 친구인가 봐, 파랑.
뭐야, 뭐, blue, blue, blue.
아, 이번엔 하늘이 친구네, 주황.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이거 먹어, 먹어. 이쪽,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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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 숨어, 숨어, 숨어. 예. 없는 것 같지. 나가, 나가, 나가. 오.
저기 슈가팩이야, 초록초록.
오, 하늘이다.
나 저렇게 안 생겼어, 하늘.
오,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전기 표시 떴는데 위에 뭐야? 쟤랑은 마주치면 박스 써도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 보랑. 아, 그런가? 뒤에 없지? 우선 이 앞에 슈가팩 먹자. 아, 조심, 조심. 야, 됐다. 이제 어디 쪽으로 가지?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하늘이 또 나왔어.
하늘이가 우리 노려보고 있어, 주황.
오, 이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오, 뭐야? 저 공룡이야? 와, 엄청 크다. 발소리도 엄청나.
하늘이 공룡이라니 귀엽다, 파랑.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따따따. 그래, 어떻게 보면 귀엽네. 따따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따따따따따, 박스다, 박스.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따,
됐어, 됐어. 야! 아, 뭐지? 케이크 만들어지는 거야? 만들어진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오, 굴러간다, 굴러간다. 쟤 굴러가. 와, 머리 엄청 크다.
냠냠냠 맛있게 먹고 있어, 파랑.
이제 어떡해요, 박사님?
오, 효과가 있었어요. 갑시다.
아, 뭐야? 어디로 가? 아, 당연히 그 큰 무리가 막고 있던 이쪽으로 달려가야지, 주황. 아, 맞네. <laughs> 아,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진짜 탈출인가봐, 초록초록.
레인보우 친구들아, 다음에 또 올게, 파랑.
아, 올 거면 다음엔 너 혼자 와, 주황.
가자, 보랑.
애들아, 빨리 와. 여긴 뭐야? 뭐지? 저기 뭐 있어? 뭐야? 에? 카트 고르기? 아, 카트가 하나밖에 없는데 뭐 골라.
다들 꽉 잡아, 주황.
이건 뭐지? 근데 화살표가 있어. 이게 뭐야? 어? 오! 오, 이쪽 저쪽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는데? 오, 오, 오.
아, 정신없어, 주황.
우리가 가면서 방향을 움직여야 되나봐, 노랑.
앞에 카트를 프로그래밍해서 유지보수 출구로 이동했어요.
아, 앞에 카트가 어딨어요?
그 카트를 따라가기 위해 몸을 기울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니, 박사님, 앞에 카트가 어딨어요? 아, 제가 맨 앞인데요? 아, 박사님! 아, 박사님, 이거 뭐야? 오, 오, 출발했어. 오, 오렌지다, 오렌지.
우와, 롤러코스터인가 봐, 파랑. 신난다, 파랑.
이건 뭐야? 뭐야, 여기 길 양갈래 같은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옆으로? 옆으로 가야 돼? 아, 잠깐, 옆으로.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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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 나 다 젖었어. 아, 몸 다 젖었어.
아, 안 죽은 게 어디야, 주황.
근데 이거 카트 안전바가 없는데 괜찮은 거야, 이거? 안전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빨리 뛰어들어 길을 선택하라고? 아, 무슨 말이야.
그래도 이건 재밌다, 초록초록.
이건 뭐야? 길게는 안전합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걱정 마세요. 아, 저 말이 더 걱정되게 만드네. <laughs> 아유, 그나저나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오오오오오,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까 그 퐁퐁퐁 머리 애들 아니야? 아, 아까 박사님이 말한 그 프로그래밍 했다는 카트가 저 카트인가 봐. 아, 저 카트를 따라가야 되나 보다. 뭐야, 뭐야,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주황이가 케이크 먹고 싶은가 봐, 파랑.
아, 케이크 맛있지, 주황.
잉, 떨어질까봐 무서워, 하늘.
걱정하지 마, 노랑. 별일 없을 거야, 초록초록.
기분이 쎄한데, 보랑. 아이, 다들 걱정하지 마. 뭐야? 꼭 연극 같다. 뭐야, 이거? 와. 잠깐만.
까꿍.
뭐야, 민트 나왔는데? 잠깐만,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와, 와, 잠깐만, 이거 안전바 없잖아. 와, 이거 어떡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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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앞에 따라가래, 따라가래. 어디, 어디. 이쪽.
아, 이게 뭐야, 주황!
살려줘, 초록초록. 오, 잠깐, 잠깐. 야, 앞에 같이 가. 왜 이렇게 빨라, 쟤. 같이 가. 오, 잠깐, 잠깐. 와, 와, 와.
오, 야야야, 잠깐 기다려. 와,
용암이래, 파랑.
뭐라고? 용암? 뭐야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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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얘 앞에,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따라잡아. 아, 뜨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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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로 돌아, 뭐야, 뭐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무서워, 하늘. 오, 뭐야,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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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바가 없다고요? 와우! 무서워, 노랑. 오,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꽉 잡아, 꽉 잡아. 아, 꽉만 잡으면 돼. 어디 갔어? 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왜 이렇게 느려졌어? 뭐야, 뭐야, 방향 어디야, 어디? 오, 저기 불러온다, 불러온다. 이쪽으로. 안녕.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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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잘은 만들어놨다, 진짜. 오,
너무 재밌다, 파랑.
오, 이번엔 또 어디야, 이번엔 또 어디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노랑이, 노랑이 이쪽으로. 빠빠이. 오,
아, 정신없네, 주황.
오, 보석 뭐야, 보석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 또 어디야, 어디? 이번엔 누구야, 누구? 민트야, 민트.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녕, 난 간다, 빠빠이. 오, 이거 뭐야, 쓰레기장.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장으로 가는 거야. 와!
아파라. 뭐야? 저기 출구가 있어, 노랑.
오, 출구다, 출구. 아, 탈출이다, 탈출. 아, 예, 예, 박사님, 문 좀 열어주세요, 박사님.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와, 뭐야? 야, 민트 따라왔어, 뭐야?
아, 추격전인가봐, 주황.
아, 진짜 마지막까지. 오, 도망가, 도망가. 와, 도망가, 도망가. 민트가 쫓아온다. 달려, 초록초록. 달리기 하면 라라지. 날 따라잡을 수 없어. 달려, 달려. 오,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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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오, 됐어, 됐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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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쫓아오고 있어, 파랑.
아, 다 부셔먹으면서 쫓아오고 있어, 주황.
힘내자, 노랑.
어디, 어디, 어디. 이쪽, 이쪽, 이쪽. 아, 달려, 달려, 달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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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무시해, 무시해. 저, 뭐, 뭐. 오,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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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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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와, 깜짝이야. 이쪽으로는 못 오나봐, 초록초록.
포기하고 다시 가고 있어, 하늘.
아, 우리가 해냈어, 주황.
간다, 갔다. 예, 우리가 해냈어, 얘들아. 와, 탈출이다.
아, 뭐야? 블루 저기 앉아있는데? 근데 블루가 정신을 잃었어. 에? 블루는 어디 있냐고? 우리 곧 늦을 거라고? 저게 무슨 말이야?
여튼 레드 너 만나기만 해봐, 주황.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주황.
그럼 안녕.